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휴대폰을 사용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 바로 연락을 하는 기능인데요. 요즘엔 통화보다는 메시지로 가족이나 지인, 그리고 업무를 볼 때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에는 메시지를 보낼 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잘 몰라서 사용하지 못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메시지를 보낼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첫 번째 기능은 음성 메시지를 보내면서 문자로 메시지를 변환해서 같이 보내는 기능입니다. 문자 메시지 앱에 들어간 뒤 메시지를 보낼 상대방을 선택해 줍니다. 안녕하세요. 꿀정보통입니다. 이렇게 음성으로 말을 하면 스마트폰이 자동으로 인식해서 음성과 문자를 같이 보내주는 기능인데요. 메시지 입력창 오른쪽을 보면 음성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터치하면 음성 메시지를 녹음하려면 길게 누르세요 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꾹 누른 상태에서 녹음을 해야 합니다. 손가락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녹음을 해주면 되는데요. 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동안 버튼을 누르고 녹음을 해줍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떼면 메시지 입력창이 있던 곳에 이렇게 녹음된 메시지가 나타나는데요. 녹음된 소리를 확인하려면 재생 버튼을 눌러줍니다.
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확인을 한 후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메시지가 전송이 되는데요. 녹음을 다시 하려면 왼쪽에 있는 X를 누른 뒤 다시 녹음을 해주면 됩니다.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음성 메시지와 함께 음성을 문자로 변환을 해주는데요. 혹시 이 녹음 버튼이 없는 분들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휴대폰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눌러줍니다. 다운로드 및 설치를 누른 뒤 업데이트 버튼이 있으면 업데이트를 해주세요. 그리고 음성 메시지는 보내지는데 문자로 변환이 안 되는 분들은 문자 메시지 앱에 들어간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눌러줍니다. 설정 눌러주세요. 중간쯤 보면 추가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에 음성 메시지를 텍스트로 변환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를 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럼 음성 메시지를 보냈을 때 음성을 문자로 변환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예약 문자를 보내는 방법인데요. 시간이 너무 늦었거나 며칠 뒤 메시지를 보내야 하는데 잊어버릴 것 같을 때 메시지를 예약해서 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메시지를 보낼 친구를 선택한 뒤 메시지 입력창 왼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하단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뜨는데요. 여기서 메시지 예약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날짜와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메시지를 보낼 날짜와 시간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완료 눌러주세요. 그럼 메시지 입력창 상단에 예약 전송 날짜와 시간이 표시가 되는데요. 확인을 한 뒤 메시지를 입력해 줍니다. 이렇게 입력을 한 뒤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예약 문자 메시지가 전송이 되는데요. 이렇게 시계 모양으로 표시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낸 예약 메시지를 수정하고 싶을 땐 메시지 앞에 있는 시계 모양을 눌러줍니다. 그럼 하단에 이런 창이 뜨는데요. 지금 보내기를 눌러서 바로 메시지를 전송할 수도 있고 삭제를 눌러서 예약 메시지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집 버튼을 누르면 메시지를 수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날짜와 시간이 있는 부분을 누른 뒤 날짜와 시간을 다시 설정할 수 있고 메시지를 지운 뒤 다시 메시지를 입력해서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기능은 문자 메시지에서도 카카오톡 메시지처럼 보낸 메시지를 취소할 수 있는데요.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이 메시지를 취소하고 싶을 땐 상대방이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았을 때 가능합니다. 메시지 앞에 숫자 일이 떠 있으면 상대방이 아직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은 건데요. 이 메시지를 취소하려면 메시지를 꾹 눌러줍니다. 그럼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서 보내기 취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완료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보내기 취소된 메시지입니다 라고 뜨게 됩니다. 카카오톡처럼 문자 메시지에서도 메시지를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보낸 메시지를 취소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기능은 삼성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들끼리만 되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대부분 이 기능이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지만 혹시 메시지를 보내도 숫자 일이 나타나지 않는 분들은 메시지 앱에 들어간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눌러줍니다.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장 상단에 있는 채팅 플러스 설정을 눌러줍니다. 하단에 채팅 플러스 관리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서 채팅 플러스를 켜주면 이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카오톡을 보낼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인데요. 첫 번째 기능은 맞춤법을 교정하는 방법입니다. 카카오톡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메시지 입력창 하단에 이 버튼이 생겼는데요. 전에는 맞춤법 교정을 하려면 별 모양의 에이아이 버튼을 누른 뒤 철자 및 문법에 들어가서 교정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에이아이 버튼은 휴대폰 기종에 따라서 사용할 수 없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메시지를 입력하고 이 맞춤법 버튼만 누르면 휴대폰 기종에 상관없이 이렇게 맞춤법 교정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철자와 띄어쓰기, 그리고 둘 다 통합으로 교정을 해주고 입력창에 적용하기를 누른 뒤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바로 교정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맞춤법과 함께 번역 버튼도 생겼는데요. 두 번째 기능입니다. 이렇게 입력을 한 뒤 번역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자동으로 한국어가 감지가 되고 영어로 번역을 해주는데요. 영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여러 나라의 언어로 바꿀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일본어나 중국어, 베트남어 등 원하는 나라의 언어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바로 내가 선택한 나라의 언어로 바꿀 수 있고 하단의 입력창에 적용하기를 누른 뒤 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대방에게 온 메시지를 번역할 수도 있는데요. 손가락으로 메시지를 꾹 누른 뒤 번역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바로 번역된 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카카오톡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데도 맞춤법과 번역 버튼이 보이지 않는 분들은 카카오톡에 들어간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줍니다. 전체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채팅 메뉴를 눌러줍니다.
아래로 내리면 키보드 툴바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를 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맞춤법과 번역 버튼을 확인할 수 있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능은 카카오톡에서도 문자메시지 예약 전송을 한 것처럼 예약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데요. 예약 메시지를 보낼 채팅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채팅 입력창 왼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에 예약 메시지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예약 메시지를 입력해주세요 라고 된 곳을 손가락으로 터치를 한 뒤 메시지를 입력해 줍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우측 하단에 있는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날짜 부분을 눌러줍니다. 메시지를 보낼 날짜와 시간을 설정해 주세요. 확인 눌러줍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예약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메시지가 예약이 되는데요. 예약된 메시지를 확인할 땐 플러스 버튼을 누른 뒤 예약 메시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예약 목록 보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대기 중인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능은 음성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인데요. 채팅방에 들어간 뒤 왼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에 음성 메시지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단에 음성을 녹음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빨간색 녹음 버튼을 누른 뒤 녹음을 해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정지 버튼을 누른 뒤 재생 버튼을 눌러서 녹음된 음성을 확인해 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시 녹음을 하려면 되돌리기 버튼을 누른 뒤 녹음을 해주세요. 그리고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음성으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음성 메시지 버튼을 누른 뒤 하단에 창이 뜨면 간편 녹음 버튼 사용이라는 메뉴가 보이는데요. 이 메뉴를 선택한 뒤 녹음을 하고 전송 버튼을 누르면 메시지 입력창 오른쪽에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녹음 버튼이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고 녹음 버튼을 눌러서 녹음을 하거나 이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녹음을 해서 바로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기능은 카카오톡과 문자메시지 그리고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는 모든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음성으로 말을 하면 음성을 문자로 작성해주는 기능입니다. 카카오톡 키보드 좌측 하단에 보면 마이크 모양의 버튼이 있고 문자 메시지에서도 키보드 좌측 하단에 마이크 모양의 버튼이 있습니다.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곳에는 이 마이크 버튼도 함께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른 뒤 말을 하면 음성을 문자로 변환을 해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성으로 말을 하면 음성을 이렇게 바로 텍스트로 변환을 해주는데요. 일일이 손으로 입력하기 힘든 상황이나 귀찮을 때 사용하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문자 메시지에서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검색창이나 꿀정보통, 노트를 작성할 때도 오늘은 메시지를 보낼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이크 버튼이 보이지 않는 분들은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줍니다. 아래로 쭉 내려서 일반 눌러주세요. 삼성 키보드 설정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서 음성 입력을 눌러주세요. 설정 안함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삼성 음성 입력이나 구글 음성 입력을 선택한 뒤 뒤로 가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키보드 좌측 하단에 마이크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메시지를 입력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